나는 부패한 사람으로 온갖 음해를 당해서 이렇게 공격당해서 이미지가 조금 저 사람 저거 뭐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어, 저는 정말로 치열하게 제 나름의 삶을 관리해왔죠. 어, 여러분, 이 돈이 마귀예요. 제가 성남시장 때부터 수없이 한 얘기인데 돈이 마귀입니다. 이 마귀는 절대로 마귀의 얼굴을 하고 나타나지 않아요. 가장 아름다운 천사의 모습을 하고 나타나죠. 어떤 천사? 친구, 친척, 선배, 동료, 어쩌면 사랑하는 애인. 애인이 없나 봐요. 아주 충격적이지 않네 보니까. 어쨌든 아주 아름다운 관계의 모습을 하고 나타나서 처음에 누가 마귀 짓을 하겠어요? 천사 짓을 하죠. 아, 과장님, 팀장님 이러고죠. 그러면 좀 이따 나타나서 아유, 어려우신데 커피라도 한 잔, 밥이라도 한 끼. 그러다 술이나 한 잔, 골프라도 한 번. 어느 날 보니까 이 사람이 그걸 장부에다 다 써놨다는 걸 알게 되죠. 언제 그게 드러나냐? 그 사람이 잡혔을 때, 그때 이미 코가 깨 있어요. 내 인생이 내 인생이 아닌 거죠. 그렇게 살고 싶어요? 절대로 거기 넘어가지 마세요. 문제는 그들도 엄청난 프로들이라는 거죠.